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고요. 그리스도인의 생활 표준 기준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은 특히 구 절을 말씀, 구 절의 말씀을 좀 들려갑니다. 아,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로마서가 그렇잖아요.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성도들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쭉 나온다고 했잖아요. 신앙생활의 문제, 성도들의 어떤 사회활동, 윤리적인 문제, 이것을 쭉 계속 말씀해 주고 있잖아요. 에, 어떻게 보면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게 기준이다. 어, 이게, 이게 원칙이다. 이런 말씀을 쭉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되게 단순해 읽어보면, 그죠? 뭐 없나니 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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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단순해요. 이 설명을 좀 더 구체적으로 했으면 참 좋을 건데 그냥 설명 별로 안 해주잖아요. 그냥 단순하게만 딱딱딱딱 하잖아요. 왜 그랬을까? 지금 우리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요. 사실 로마서가 로마 교회에 보내는 어떤 공동서신이잖아요. 모든 사람이 읽을 수 있도록 쓰여진 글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서신이란 말이에요. 서신에 많은 글을 이게 또 쓰면 또 읽기도 힘들고, 특히 이제 이것을 생각하면서 생각하는 게 뭐냐면 종이가 발견이 안 됐잖아요, 이 당시에. 이 당시에 뭐 진짜 옛날에 뭐 기원전에는 종이가 안 돼가지고 뭐, 뭐 그런 게 썼잖아요. 토판에다 쓰든지 아니면 뭐 조금 애굽 같으면 파피루스 해갖고 종이에다가 이렇게 썼는데 종이가 아니죠. 갈대 껍질 엮어서 이렇게 한 거니까 그건 접지도 못해요. 다 부러지니까 좀 있으면 다 막 헤어지고 이게 둘둘 말아서 갖고, 그러고서 조금 시간이 지나면 뭐가 나오냐면 이제 가죽들 나오잖아요. 짐승 잡으면 가죽들 나오잖아요. 그 가죽을 막 팽팽하게 늘리는 거죠. 요즘 가죽값 비싼데 옛날에도 비쌌겠죠. 그걸 막 늘려가지고 거기다가 글씨를 써서 했기 때문에 대부분 성경에 나오는 것은 그 가죽에 쓴 게 많아요. 두루마리라고 하죠. 엄청 비쌌죠. 편지 한번 쓰려면 집 한 채 팔아야 돼. 그리고 그것이 저기 두껍기 때문에 몇 자 쓰면 엄청나게 분량이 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글을 오래 쓰고 싶어도 많이 못 썼을 것 같아요. 그 종이값도 아니 가죽값도 엄청 비싸고 뭐 여러 가지. 그러니까 생각해 보니까 아, 성경 이렇게 기록할 때는 이게 어렵겠구나. 돈도 많이 들어갈 뿐만 아니라 부피도 엄청 커가지고 그냥 우리는 성경책 지금 종이질이 좋아서 그냥 간단하게 들고 다니지만은 예전에는 막 미고 다니던지 아니면 뭐 어디에 뭐 싣고 다녔겠죠. 그 정도였겠구나. 그러니까 이 편지 우리는 로마서 이렇게 십삼 장, 십육 장까지 보면서 이게 장난 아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뭐 여러분 종이 발견된 게 뭐 보통 중국에서 발견됐다잖아요. 어, 진나라가 멸망하고 한나라가 생겨갖고 그 한, 그 한나라 때, 한나라의 말기 정도에 아마 종이가 발견됐고, 또 서방에는, 서양으로는 아직 전파되지 않았고 동쪽에서는 종이가 이렇게 이루어졌다가 아마 서양 쪽에서는 한 천 년이 넘어서 아마 이렇게 보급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고, 예, 역사적으로. 그런데 이 당시 하여간 그렇다는 거. 그래가지고 되게 간단간단하게 써 있어요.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봤어요. 저는 이 글을 읽다마다 문득 아, 그러면 뭔가 하나님의 이것도 뜻이 있겠다. 간단간단하지만은 사실 설교라는 게 그런 거예요. 다 아는 것을 설교할 수는 없어요. 설교라는 게 뭐냐면 이 당시에 이 말씀을 오늘 시각에 오늘 어떻게 적용이 되며 오늘 시각에서는 어떻게 해석이 될까. 그리고 이게 너무 단순하니까 구체적으로 이 의미가 뭐냐. 예, 좀 디테일하게 이 말씀의 속 깊은 뜻이 뭐냐, 그것을 전해주는 것이 설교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이 로마서 잠시 이렇게 일부분을 접하면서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아, 그게 설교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에, 오늘 이 문단은 사실은 성경을 한 절 한 절 이게 읽어가면서 깊은 내막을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날 어떤 의미로 이게 다가오는가 그런 말씀으로 이제 오늘 이것을 한번 해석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구절 한 절 갖고 제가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구절에 이렇게 나오죠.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이게 한 절이에요. 간단하잖아요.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 이거잖아요. 하면 그러면 오늘식으로 오늘 우리가 어떤 입장에서 이걸 받아들여야 되냐, 어떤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되냐 생각해 보니까요. 사랑에 거짓이 없다 딱 떠오른 게 뭐예요? 아, 사랑은 성실하겠구나. 성실하겠구나. 사랑하면 성실해진다. 이게 사랑하면 거짓이 없어진다는 거야. 당연하죠. 그죠? 사랑하면 거짓이 없어져요. 이게 거짓이 있어도 아예 외면해버리고 멀리한다는 거죠. 저는 그것을 성실성으로 얘기해요. 그래서 진실이나 성실이나 같은 얘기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음, 절대로 거짓말 안 해요. 사랑하면. 그 사람이 되게 성실해지고 진실해져요. 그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이런 사랑을 해야 된다, 기독교인들은. 두 번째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지금까지 많은 사랑 얘기를 들었는데 사랑이 감정이에요? 아니면 의지예요?
거의 다 우리는 뭐야? 감정으로 다 표현하잖아, 사랑을. 그죠? 사랑하면 일단 감정 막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그런 경험도 있었고 하니까. 근데요, 사랑에 거짓이 없다고 딱 얘기했을 때는 뭐예요? 감정일까요? 의지일까요? 이건 의지라는 거야. 예. 사랑에는 의지가 포함되다는 거야. 내가 마음이 가서 사랑하는 것은 그 사랑일 수가 있지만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는 거야. 나의 의지가 포함돼야 진짜 사랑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사랑하면요, 내 결단, 내 의지, 강한 의지가 있어야 사랑을 한다는 거죠. 바로 이런 뜻을 내는 거죠. 아까 얘기했죠. 사랑은 성실성이라고. 성실해야 된다고. 여러분, 성실하다는 건 어떤 뜻일까요? 성실과 가장 비슷한 거, 그건 뭐냐면 처음과 끝이 같은 거야. 지속성을 얘기하는 거야. 오늘 사랑하고 내일 사랑하지 않는다? 사랑 아니라는 거야. 사랑은 성실성이라는 거야. 지속성이라는 거야. 그러면 지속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감정이 식어버리면 근데 의지가 나와야 돼. 그게 버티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감정으로 시작해서도 나중에 진정한 사랑하려면 의지가 분명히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성경은요, 항상 사랑할 때는 의지를 많이 얘기해요. 의지가 있어야 된다. 감정보다도 의지가 있어야 된다. 만약에 감정으로만 사랑한다면 그 사랑 변덕스러워요. 피곤하죠. 어떻게 보면 자기의 욕심이요, 그건. 자기의 욕망이고 감정으로 한다고 하면. 그러나 참사랑, 진정한 사랑은 성실하다. 꾸준하다. 그렇기 때문에 의지가 있어야 된다. 그래야 변질이 안 되는 거죠. 어떤 환경이 변하든지 대상이 변하든지 세상이 변하든지 내 의지만 있으면 같거든요. 그게 바로 거짓이 없다는 거예요. 사랑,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또 한 가지 생각해봤어요. 사랑하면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거짓이 없다면 뭐야? 사람이 외식하지 않는다는 거야. 위선적이지 않는다는 거야. 이 사랑하면요, 위선이 안 떨어져요. 절대로. 겉과 속이 같아버려. 겉과 속이 다르다면 이건 문제가 많은 거야, 이건.
먹어봐, 사탕.
실제적으로 그런 게 많잖아요. 사랑은 목적이지 수단이 아니란 얘기죠. 오늘 우리식으로 얘기한다면. 사랑하고 사랑하면 되는 거야. 그걸 수단 삼지 절대로 안 한다는 거야. 예. 그렇게 연장하면 어떻게 돼요? 위선적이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사랑은 형식적이 아니라는 거야. 여러분도 알다시피 사랑하면요, 형식이 깨져버려 다.
희한하게요. 사랑, 사랑 얘기하다 보면 이 사랑에 대해서 모든 게 다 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예? 믿음, 소망, 사랑이 이 세상 끝까지 있을 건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얘기했는데 내가 볼 때는 사랑에서 믿음, 소망도 다 나와요. 내가 누구를 용서한다 생각해봐요. 내가 사랑하는 만큼 용서가 돼요. 희한해 그거. 그죠? 내가 아무리 용서 용서해도요, 그 사람이 사랑하는 것만큼 용서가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알아. 그 정도 사랑이라고. 그리고 사랑하는 만큼 참어. 인내를 한다는 거죠. 또 사랑하는 만큼 소망을 가져요. 기대를 한다는 거죠. 기다린다는 거죠. 그게 소망 아니에요? 또 사랑하는 만큼 믿어버려. 그래서 아, 그렇구나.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지만은 그중에, 그 중에서 하나를 더 꼽는다면 사랑이 첫 번째구나. 왜? 사랑에서 이게 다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이 거짓될 수 없다는 거죠. 사랑하는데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이게 사랑하면요, 진정한 사랑하면 동기가 불변해요. 변하지 않아요. 아까 의지도 얘기했지만은요. 진짜 잘못된 사랑은요, 동기부터 달라요. 처음에 좋은 동기로 시작했다가 나중에 시간이 갈수록 삐뚤어지잖아요. 처음에는 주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했다 나중에는 어떻게 사랑이 식으니까 받겠다는 걸로 바뀌어버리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이 첫 번째는 사랑해서 목적이 됐지만은 나중에 어떻게 돼요? 식어버린가 그 수단이 돼버리잖아. 그 사람 이용해서 뭘 어떻게 하려고. 이건 사랑은 거짓이라, 이런 사랑은 거짓이라는 거죠. 예. 또 두 번째는 종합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니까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 사랑에는 진실하다. 사랑에는 성실하다. 사랑에는 의지가 있다. 또 사랑에는 그 뭐야 수단이 아니라 목적이다. 이렇게 딱 얘기해 보니까요. 어떤 생각이냐면 사랑은 역시 실천적이라는 거야. 다 나온다는 거야. 반드시 실천이 따른다는 거야. 그렇게 하게 돼 있다는 거야. 아까 얘기했죠? 사랑은 감정적인 것보다도 의지적인 것. 그러다 보니까 실천이 더 강해진다는 거죠. 성 어거스틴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사랑에 대해서 재미난 얘기했는데 사랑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딱 물어보니까 거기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사랑은 남을 돕는 손이 있다. 사랑은 궁핍한 자에게 달려가는 발이 있다. 사랑은 남의 슬픈 탄식과 괴로움을 들을 줄 아는 귀가 있다. 이렇게 딱 표현했어요. 다 뭐예요? 사랑은 마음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팔다리 모든 게 다 한다는 거야. 예. 사랑하니까 귀담아 듣잖아요. 경청해 줄 수밖에 없잖아요.
진짜 사랑하는 사람들, 뭐 물론 연애할 때 그것도 진짜 사랑이겠죠. 아직 폭 빠지니까 연애할 때 어떻게 돼요? 서로 간에 뭐 전화하면 막 안 끊잖아. 막 계속하지. 요즘 애들은 문자로 하더라도. 그죠? 전화하면 한 시간 동안 막 통해. 그래서 마지막에 어떻게 이제 시간이 됐기 때문에 야, 이제 우리 만나서 얘기하자. 그러니까 딱 끊어. 끊어고서 만나 또. 만나갖고 하루 왼종일 뭐 잡담잡담 얘기하다가 어떻게 돼? 야, 이따 우리 또 전화하자. 이렇게 하잖아. 그렇게 좋은가 봐. 그죠? 사랑은 듣게 돼 있어요. 이렇게 좋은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의 소리를 되게 듣고 싶어해. 기도가 바로 그런 의미에서 기도죠. 예, 우리의 모든 것을 듣고 싶어하는 하나님. 다 알아요. 하나님은 사랑하니까. 필요한 거 다 알고 하죠. 그렇지만 우리의 얘기를 그렇게 듣고 싶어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랑에 거짓이 없다가 이게 깊어요. 이렇게. 예, 단순하게 써있지만은 사실 오늘 우리 사도 바울이 우리식으로 한다면 장황한 얘기를 쭉 해놨을 것 같아요. 더 깊게. 뭐 자기 경험도 얘기하고 막 이런 얘기를 해놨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간단하게 해놨죠. 뒤에 이제 후반부에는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그러니까 사랑은 뭐냐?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두 번째죠. 어떻게 보면. 예. 사랑에는 절대로 악이 안 낀다. 못 낀다는, 끼고 싶으면 못 낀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악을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싫어한다고 하지만은 사실은 구미가 땡겨. 근데 악의 결과는 되게 싫어해. 근데 악은 은근슬쩍 넘어가. 모든 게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사랑은요, 악의 결과를 떠나서 악 자체를 싫어해요. 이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절대로 사랑한다고 하면 악을 못해요. 악의 결과는 더욱더 생각을 안 하죠. 그러니까 사랑한다 그러면요, 악이, 악, 악을 사랑하는 것보다도 악을 되게 미워하게 돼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할 때 바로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니까요, 그 전에 저질렀던 그 악 자체가 미워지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을 때는 악이 어떻게 해요? 사람만 보면, 사람만 안 보면 악을 저지르겠어요. 그럼 물론 악의 결과를 되게 싫어하죠, 사람들은. 근데 악은 은근슬쩍 다 한다고. 근데 진정한 사랑이 있을 때는요, 악, 악, 악을 못 저질러요. 진정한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요, 악한 행동을 함부로 못 해요. 그 사람이 있으나 안 하고 똑같은 거야. 그래서 여기 보니까 사랑을 하면 악을 미워한다. 그러고 선에 속한다. 네.
어떻게 보면요, 이 사랑 중에서 아가페 사랑 있잖아요. 하나님의 사랑. 이건 맹목적인 사랑이 아니야. 절대로 그렇게는 어떤 정열적인 사랑도 아니고요. 눈먼 사랑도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할 때는 분명하게 질서가 있어요. 맹목적이나 눈먼 사랑 막, 어, 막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사랑, 그게 그런 사랑이 아니야. 하나님도. 질서가 있고 어떤 법이 있고 윤리가 딱 있어요. 하나님 사랑에. 우리가 누구를 사랑한다면 그렇게 돼버린단 말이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 육 절에도 나오잖아요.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한다고. 사랑은 절대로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고. 그 진리 안에서 그렇게 되는 거야. 그게 하나님도 어쩔 수 없는 게 그런 게 있어요. 하나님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지만은요, 하나님도 진리 안에서만 사랑하시는 거야, 이게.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되 진리 안에서 사랑해야 되고. 그래서 뭐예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네. 그게 거기에 나오는 거예요. 그 안에서만 사랑해야 돼요. 질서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이 진리, 이 질서를 떠나면 그 사랑은 나중에 뭐예요? 슬픔이 돼버리니까 안 되는 거죠. 진짜 괴로운 거죠, 그건. 그래서 사랑은, 사랑하면 절대로 불의로 치우치지 않아요. 선을 속하게 돼요. 자꾸 선을 속하게 돼요. 진리를 떠나면 사랑이 없어져 버려요. 사랑을 떠나면 선보다도 악쪽으로 가버리고 이상하게. 사실 간단한 거예요. 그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마음대로 살아라. 이게 명제예요. 어떻게 보면. 그것도 어거스틴이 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과 사랑을 사랑하고 사랑하고 네 마음대로 살아라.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첫 번째 기독교 윤리의 어떤 계속해서 모본을 표준을 보였지만은요, 기독교인들이 이런 사랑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첫 번째 하나님 사랑, 두 번째 이웃 사랑. 그러면 된다는 거예요. 사랑이 그냥 너무 감정으로 따지니까. 근데요, 가만히 보면요, 진짜 사랑은 이성적이고요. 그 다음에 무진장이 냉정하고, 그 다음에 의지적이요. 결론을 얘기한다면. 사랑에는 감정이 있어요. 없는 게 아니라 성경을 쭉 읽어보면요, 아, 사랑은 진짜 이성적이구나. 두 번째, 사랑은 정말 의지적이구나. 그래서 사랑에는 이 감정과 의지와 이성이 다 포함되어야 진정한 사랑이에요. 한쪽으로 치우쳐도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오늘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오늘 구, 말씀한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이렇게 쭉 나오는 거죠. 물론 십 절에서 계속 이 사랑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지를 쭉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오늘 이 말씀까지만 하겠어요. 예. 사랑은 악을 미워한다. 그 다음에 그 대신에 자꾸 선에 속한다. 그 다음에 사랑은 절대로 거짓이 없다. 아까 거짓이 없다는 쭉 얘기했듯이 여러분 기독교인의 표준은 역시 사랑을 갖고 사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께서 뭐예요? 최고의 계명은 뭐냐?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거죠. 딱 하나로 표현하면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걸 사도 바울을 다시 이렇게 풀어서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잘 믿는 것은 사랑하는 거야. 결국 그거 하나 봐. 그리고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 나라 딱 갔을 때 늘 그런 생각이에요. 한 가지 질문 분명히 하실 것 같아요. 예상 문제 하나 딱 뽑으면 반드시 이 질문은 다른 거 안 하고 이것만 하실 것 같아요. 뭐냐? 너 세상에 살면서 사랑을 얼마나 했느냐? 이거 하나 딱 물을 것 같아요. 이게 하나님의 기준일 것 같아요. 모든 게. 그러므로 여러분 그 사랑 생각하면서 여러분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